도지코인 홀더분들 오늘 영상 클릭 잘하셨어요. 남들이 뭐라 하든 시장이 어떻게 흔들리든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해서 저는 기분이 너무 좋지만 또 도지코인이 큰 상승이 안 나와주니까 불안감도 커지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들 도지코인의 장기적인 가치는 당연히 믿지만 지금 당장 트럼프의 변수 때문에 불안감도 높아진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불안감도 높아지면서 또 높아진 게 있죠. 기대감도 굉장히 높아졌어요. 지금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중국 자본들의 돈이 다 막혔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중국은 이런 무역 규제가 있을 때마다 그 돈을 코인 시장으로 다 돌렸습니다. 특히 미국 코인, 미국에서 만들어진 코인이 굉장히 자금이 많이 몰렸는데요. 도지코인이 그 선도주자가 될 거고요. 오늘 트럼프의 큰 그림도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지금 도지코인을 투자하신 분들 중에 어 그냥 단순히 귀여워서 매수하신 분들은 없으시죠? 어, 제 주변에 그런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여쭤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움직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일론 머스크는 이 도지코인으로 뭘 하려고 하는 걸까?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여러분이 도지코인과 일론 머스크의 관계를 여기저기서 보셨다고 하더라도 오늘 영상은 다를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일단 도지코인으로 테슬라의 상품을 결제하기 시작한 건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것만으로도 도지코인이란 걸 단순한 투자가 아닌 화폐로 사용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인식이 잡히면서 사람들이 점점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죠. 뭐 그 외에도 스페이스 X 서비스인 스타링크 구독료를 도지코인으로 결제할 것이다, 트위터의 결제 수단으로 활용할 것이다, 이렇게 많이 기사가 나왔는데 이것보다 중요한 건 바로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이에요. 단순히 사람들이 사용해서 좋다 이게 아니라 이걸 사용하기 위해 기업들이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도입하기 위해 진행할 것들이 중요하죠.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도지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기업들 중에 좀 유명한 기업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눈에 익은 기업들 많이 보이시죠? 테슬라, 스페이스X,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엠씨, 뉴에그. 실제로 이런 기업들에서 화폐처럼 쓸 수 있는 건 도지코인 뿐이라는 거고요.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마무리가 되면 다음 타자는 바로 화폐를 건들게 될 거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도지코인이 바로 상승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도지코인이 오를 때까지 여러분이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냐? 그건 아니죠. 제가 제일 안타까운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내가 도지코인에 투자를 했어. 근데 좀 하락을 하네? 근데 다시 상승할 것 같아. 그럼 그냥 가만히만 가지고 있으려고 하시는 게 제일 안타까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결론은 하나뿐이 없죠. 오르더라도 크게 오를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내가 도지코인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저도 처음에 코인 시작했을 때 막막했어요. 저는 원래 주식하던 사람이지만 주식이랑 차트가 너무 다르게 가더라고요. 뉴스에서 떡상한다, 뭐 떡락한다 이렇게 나오면 그냥 사고 팔고만 했어요. 그러다가 돈도 많이 잃어보고 멘탈도 나가보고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자괴감도 들었는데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그죠?
근데 코인 시장에서 오래 버티다 보니까 신기한 일들을 굉장히 많이 겪었습니다. 특히 밈코인 나왔을 때 이걸 누가 사 싶었는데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거죠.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코인 시장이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다이나믹하고 예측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포기할 수 없잖아요. 우리도 돈 벌어야죠. 그죠? 지금 코인 시장이 미국 증시처럼 경제 뉴스에 휘둘리고 있는 만큼 제가 여러분에게 코인들이 많이 하락했으니까 여러분들 저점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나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생각을 전문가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세계 경제에 휘둘리지 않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알아요. 다 압니다. 지금 도지코인이나 다른 코인들에 다 들어가 있어서 여유가 없다, 더 이상 투자할 돈이 없으신 분들 많으신 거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쇼핑할 때 어떤 걸 주로 사게 되세요? 가격은 싸지만 성능은 좋았으면 좋겠다 싶잖아요. 이걸 가성비라고 하죠. 그걸 암호화폐에서는 페니 암호화폐라고 합니다. 주식시장에 페니 주식에서 유래된 말인데 저가 주식을 의미합니다. 대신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높은, 이게 왜 안 올랐지 싶은 코인을 페니 암호화폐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예전에 뭐 시바이누 코인이나 페페코인도 페니 암호화폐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이것만 들으면 어? 이거 그냥 밈코인 아니야 싶을 수 있는데 밈코인은 그냥 요즘에 유행하는 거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걸 밈코인이라고 하고요. 페니 암호화폐는 실제로 상승할 만한 저가 코인을 지칭하는 거라서 훨씬 상승 가능성이 높죠. 도지코인은 도지코인대로 가지고 있고 지금부터 페니 암호화폐를 소개해 드릴 건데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이삼 이사오육 번. 자, 여기로 페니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만 딱 세 개 종목 보내드릴 거예요. 대신 지금부터 주의사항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은 장점이 뭐라고 했어요? 굉장히 저렴한 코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얼마를 투자해야 되냐? 오천 원에서 만 원이다. 지금 여러분이 로또 한 장 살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로또 한 장 안 되면 그냥 휴지통에 버리시잖아요. 근데 제가 매일 드리는 페니 암호화폐는요, 여러분이 계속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하지만 절대 돈에 여유가 있다고 십만 원, 뭐 백만 원 넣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십만 원을 이때 넣어요. 그럼 이때 오백 퍼센트는 상승하죠. 그리고 바로 조정이 옵니다. 하지만 이때 팔지 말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돈을 좀 넣으신 분들은 이때 불안하다고 다 파시더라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페니 크립토는 이렇게 본격적으로 상승할 때 중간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경 쓰지 않을 돈 얼마죠? 오천 원에서 만 원으로만 투자하셔야 되는 코인이에요. 아시겠죠? 자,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공일공 팔일이삼 이사오육 번으로 페니라고 문자를 보낸다. 그럼 제가 이렇게 코인 종목 세 개랑 목표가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바로 만 원을 매수해본다. 그리고 좀 기다리다가 이렇게 목표가 가까이 왔다. 그럼 다 매도를 한다. 제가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넣으라는 게 아니라 커피 한 잔 값 딱 만 원이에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들은 어차피 바로 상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급할 것도 없어요. 여유롭게 종목 받으시고 딱 만 원 넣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코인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 오르면 팔고 조금 내리면 사고 왔다 갔다 할 거면 주식하지 왜 코인 하겠어요? 그죠? 물론 지금 여러분은 지금 도지코인이 상승을 안 하고 있으니까 불안해하시는 것도 이해합니다. 더 상승 안 하는 거 아닐까, 더 떨어지는 거 아닐까 싶을 수 있는데, 제가 도지코인이 기업들이랑 파트너십을 늘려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업들이랑 파트너십을 가지는 게 왜 중요하냐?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끝내게 되면 다음 타자는 뭐라 그랬죠? 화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트럼프가 화폐라고 해서 건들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달러랑 비트코인이요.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보셨죠? 가셨을 때 이렇게 필리핀이나 뭐 베트남, 라오스, 인디아, 자 이런 곳에 가보면 어때요? 달러로 받아요. 자기들 화폐도 아니면서 알아서 달러로 유통하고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갑자기 달러에 세금을 매길 거니까 니들 세금 내 하면 이 나라들이 세금 내겠어요? 당연히 달러를 안 쓰겠죠. 자, 그럼 트럼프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겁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은요? 이미 다른 나라들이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요. 트럼프가 다른 나라 좋아지는 일을 해줄까요? 미국이 화폐로 쓰겠다고 하면 엄청나게 오를 건데 절대 안 해주겠죠. 자, 마지막으로 도지코인은 지금 제일 많이 보유한 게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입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걸 가설로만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요. 이번에 트럼프가 전 세계 관세 때리는 거 보고 확실하게 느꼈어요. 미국이 무조건 유리한 쪽으로 진행하겠구나 싶은 거죠. 미국에서도 딱히 도지코인을 안 쓸 이유가 없거든요. 거래 속도 빠르지, 수수료 낮지, 어느 거래소를 가든 다 있지. 그래서 그 과정으로 도지코인을 최소 얼마까지 올려야 되냐? 일 달러까지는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자기들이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팔면서 도지코인을 받을 때는 도지코인의 가격을 내리고 또 물건을 살 때는 도지코인의 가격을 올려서 싸게 사겠죠. 아, 이건 정말 미국이라서 가능한 거래 수단이라는 건데, 자, 결과적으로 지금 트럼프의 행위가 끝나면 곧바로 코인 불장이 올 겁니다. 그때 도지코인은 오늘 말씀드린 핵심 기술, 핵심 정보들을 바탕으로 바로 폭등을 해줄 거지만 그게 끝이 아니죠. 폭등을 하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돈을 버는 거다. 코인이란 건 폭등하기 전에 초창기에 조금씩 매수를 해놓는 게 정석입니다. 실제로 초창기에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됐었죠. 한마디로 초창기 코인을 잘 매수를 해두면 우리는 로또 일 등과 맞먹는 행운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냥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한 자료가 있기 때문에 코인으로 잠시 보여드리면, 자, 밈코인 일, 이, 삼이 뭐죠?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이죠. 자, 도지코인은요 이천십칠 년도에 영 점 이 원이었어요. 근데 팔백 원까지 상승을 했죠. 사천 배 상승했고요. 만 원 넣어놨으면 사천만 원이 된 거예요. 자, 시바이누 코인은요 이천이십 년도에 저점에서 고점까지 천오백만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만 원 넣어놨으면 십오억이 된 거죠. 자, 페페코인은요 작년 사월부터 지금까지 오백만 퍼센트 상승했고요. 만 원 넣어놨으면 오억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코인들이 저점이었을 때 처음부터 이렇게 상위권이었나요? 그건 아니었다는 거죠. 상승 전에 저점을 잡아야 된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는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거예요. 정확하게는 아주 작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페니 암호화폐, 페니 크립토를 말씀드린 건데 지금 보고 계시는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이사오육 번으로 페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이랑 목표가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은 얼마 넣는 거라고요? 만 원이다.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보시고 한 달 후에 딱 두 분류로 나뉠 겁니다. 안 사고 폭등하고 나서 후회하시는 분들, 그리고 매수하고 나서 인생 역전하시는 분들, 그때 살 걸 하고 후회하시면 늦는다는 거죠. 제가 도지코인 홀더분들에게 이렇게 종목을 드리는 이유가 뭐겠어요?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시고 수익 보신 걸로 다시 도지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만큼 도지코인이 폭등을 할 거다라는 거예요. 대신 여러분이 해주셔야 되는 게 딱 하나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절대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분들께 접근해서 금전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칭 사기 꼭 주의해 주시고요. 여러분이 돈 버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릴게요. 뭐 지금도 도지코인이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커피값, 밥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코인 시장이지만 현명한 투자 전략과 꾸준한 학습만이 정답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아보고 싶은 코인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일공 팔일이삼 이사오육 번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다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백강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